건강한 부자님, 어, 삼, 사억대 장기, 부산 장기 투자 뉴비치 열여섯 평과 동부올림픽 스물세 평 어떤 게 좋을까요? 자, 일단 제가 건강한 부자님은 애청자시기 때문에 좀 더 제가 좀 더 면밀하게 답변을 드리면, 자, 뉴비치 이래 보면, 어, 열여섯 평, 아, 보자. 열여섯 평이 칠억 사천까지 갔었네요. 칠억 사천까지 갔고 지금 한 오억대이고, 그 다음에 동부올림픽 타운이, 어, 스물세 평, 스물세 평이 어, 팔억 칠천까지 갔고 지금 육억대. 그러면 이 평수까지 계산하면 동부올림픽 타운이 좀 더 나아 보입니다. 예, 뉴비치보다는 동부올림픽 타운이 좀 더 나아 보인다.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보너스를 좀 드릴 거예요. 보너스를, 어, 제가 이번에 그 완전히 또 리뉴얼 됐거든요. 저 이제 네이버 매물 전체 볼 수 있는 이 엑셀이, 엑셀 파일이 완전 리뉴얼 됐습니다. 음. 그래서 이걸 통해서, 어, 좋은 거 삼, 사억대로, 어, 삼, 사억대니까 한 사억으로 사기에 좋은 아파트 하나 좀 알려드릴게요. 또 저는 사실 요걸 장기 투자도 괜찮지만, 아, 삼, 사억대 이거 육억대였잖아. 예, 삼, 사억으로 찾는 거죠, 결국에는. 예. 그러면 자, 보세요. 우선은, 어, 어, 모든 지역 다 됩니다. 이거 모든 지역 다 되고, 여기서 나는 부산을 알고 싶다. 부산 찍고요. 그 다음에, 어, 갭 투자를 삼억에서 사억이기 때문에 사억까지 잡아봅시다. 사억까지. 그러면 수차 필터를, 어, 해당 범위를 이제 삼억 이상, 어, 삼억 이상 사억 이하인데 이게 아파트 매매가가 중위 가격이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사억 한 삼천까지 잡아도 사억, 사억대에, 어, 갭 투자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삼억에서 사억대, 사억 삼천까지 잡고요. 그러면 이제 부산에 있는 모든 아파트 중에서 이제 삼억에서 사억 갭 차이 아파트들이 나옵니다. 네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전고점이 존재 안 하는 것들이 있어요. 이거를, 어, 일단 제외시켜 주겠습니다. 제외시켜 주고 존재 안 함 제외시켜 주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업데이트 됐냐면, 자, 여기서 갭 투자잖아요. 수익률 좋은 거 내림차순 해줘 하면 이제 수익률 좋은 순서대로 쫙 나옵니다. 예. 수익률 좋은 순서대로 이제 돌아가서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. 그럼 여기서 뭐가 있냐면, 자, 타입, 평형 타입별로도 다 표시를 해놨습니다. 왜냐하면 부동산이 아파트가 타입에 따라서 또 가격이 좀 많이 다른 지역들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갭 투자 시 여기 동백 두산 위브더 제니스 서른다섯 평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매매가가 팔억 천이고 케이비 시세가 되게 잘 나오네요. 케이비 시세가 팔억 육천오백입니다. 그러면 뭐가 좋냐면 대출받기에 유리해요. 그래서 평당가가 이천삼백만 원대로 어 저는 좀 싸 보이고 전세도 괜찮네요. 사억 이천이고 그 다음에 얘가 전고점 지수입니다. 전고점 지수가 이제 십이억대까지 나왔거든요. 그래서 지수 대비, 왜냐면 한 건의 전고점이 있으면 오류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전고점 지수를 만들었고, 이 전고점 지수 대비는 지금 삼억 구천 정도 떨어져서 사십팔 퍼센트 정도 하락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매력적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뭐냐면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는 아파트들이 나옵니다. 서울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 돌파했고요. 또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 남천자이나 남천 더샵 이런 것들은 거의 전고점에 다 왔단 말이에요. 왜냐하면 그 당시에 어 전고점이 없었던 아파트들이에요. 그래서 전 저점 대비 상승률을 찾는 거예요. 전 저점 대비 상승률을 찾는 건데 요거는 전 저점 대비 상승이 마이너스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 매물은 저가에서 더 싸게 나온 거예요. 전 저점에서 전 저점 거래보다 더 싸게 나온 겁니다. 음. 그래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. 상승률이 막 이게 전 저점에서 일 퍼센트밖에 안 오른 이런 아파트들도 있지만 어, 육 퍼센트 오히려 떨어졌습니다. 그러니까 전 저점 시세 대비 더 떨어진 금액이 나왔고, 그 다음에 여기 갭 투자 시에는 내 투자 금액, 그 다음에 시세 차익, 어, 얼마나 날지 이렇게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이제 조금 헷갈리니까 이랬는데 이제 월세, 어, 월 이자, 어, 이런 거 다 계산해 가지고 실제로 내가 이제 수익률이 얼마나 될지, 그래서 투자금 대비 수익률이 얼마나 될지, 칠십 퍼센트 대출일 때 수익률이 얼마나 될지 이게 다 나오도록 엑셀 파일로 완전 리뉴얼 시켜놨거든요. 예. 그래서 이번에 추가된 거는 타입별 분류 및 전저점 대비 상승률을 볼 수 있도록, 어, 더 추가를 시켜놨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해운대, 동백, 두산 위브더 제니스 이거 좋아 보이고요. 온천동 삼익은 좋은 아파트지만 조금 아쉽죠. 예, 그래서 온천동 삼익은 저는 좀 아쉬운 것 같고, 어, 그 다음에 거제 센트럴자이가 칠억 이천까지 올라왔지만 여전히 좀 매력적입니다. 육억 후반이었지만 여전히 매력적이고, 우동 롯데도 이제 매력적이고, 명지더샵 삼 단지도 조금 올랐지만 매력적이고, 요거 더힐 시그니처도 매력적이고, 해운대 센텀 두산 위브 요거도 좋아요. 음. 그래서 동백 두산 위브는 자 저는 개인적으로 가성비 투자로는 이제 세대수도 얼마 안 되지만 가성비 투자로는 너무 좋다고 봅니다. 여기 어쨌든 이 호선 동백역 이용할 수 있고, 어, 마린시티 생활권에 어느 정도 들어갈 수 있고, 여기 해운대 백사장이나 공, 어, 동백섬 이용, 이용하기도 좋고, 그래서 저는 요게 가성비 투자로 굉장히 좋아 보이고, 그 다음 이제 여기 두산 센텀 두산 위브도 어, 요거도 어, 전고점이 한 십이억, 십일억 돌파했던 아파트거든요. 어, 보자. 십일억 돌파했던 아파트예요. 자, 보면 전고점이 서른네 평 기준으로 십이억대까지 갔던 아파트예요. 근데 지금 십일억대 갔던 아파트들도 다 이제 팔억이 넘었거든요. 다 팔억이 넘었는데, 어, 십이억대 돌파했던 아파트 중에 저는 제일 눌려 있는 것 같아요. 요게. 예, 그래서 요것도 지금 좀 괜찮아 보입니다. 지금 매가가 어, 보자. 칠억 오천, 네, 칠억 중반 요런 거 잘 사면 칠억 중반까지는 잘 사면 괜찮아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명륜 이 차 아이파크 일 단지, 어, 요거도 좋아 보이는데 사십사 평의 C타입이 어, 제일 지금 현재 눌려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도 어, 오히려 이제 사십칠 평이 또 좀 싸요. 예, 사십칠 평 B타입, 사십칠 평 B타입이 지금 좀 눌려 있고, 어, 요 정도 보면 되겠죠. 예. 좋지 않습니까? 장전 래미안 또 서른다섯 평 A타입이 지금 좀 괜찮은 상태고, 예. 예, 요렇게, 어, 요렇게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해운대 여기 동백 두산 위브더 제니스 팔억 투자금, 내 투자금 삼억 이하, 어, 사억 이하, 예, 삼억에서 사억대. 그 다음에 거제 센트럴자이 칠억 이천. 어, 요렇게 해서 저희가 순위를 뽑자면, 어, 수익률은 요게 수익률 순위입니다. 요 순서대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. 자, 요거는 잘 기억해 두셨다가 보십시오. 이 영상은 나중에 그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바뀔 거기 때문에, 어, 잘 스샷 하셨다가 요거 스샷 잘 하셨다가 참고하십시오. 네. 자, 자, 어느덧 이제 일곱 시이기 때문에 이제 마쳐야 될 시간입니다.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두시면, 어, 라이브 떴을 때 빨리 접속 가능하시거든요. 그때 빨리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 관계상 답변 다 못 드린 분들께 너무 죄송스러, 죄송합니다. 네, 그래서 다음번에는 빨리 질문하실 수 있도록 구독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해두셔야 라방 딱 시작하면 바로 알림이 뜨기 때문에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됩니다. 예.
그리고 이제 저희 만 이천 원짜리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어, 요 엑셀 파일 및 제가 금액대별로 지역별로 추천 아파트 혹은 또 추천 토지나 추천 건물까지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많이 어, 다들 막 백만 원, 이백만 원, 막 삼백만 원 컨설팅 받는 것보다 요 엑셀 파일 잘 활용하시면 어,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아파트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. 네. 멤버십 영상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. 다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. 네. 고대장에 만 이천 원짜리 멤버십에 오시면 금액대별 추천 아파트, 그 다음 추천 토지, 추천 건물 모두 다 보실 수 있고요. 다음으로 부동산 투자에 꼭 필요한 핵심 인사이트를 담은 강의 보실 수 있고, 마지막으로 여기 매월 엑셀 파일까지도 다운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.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